나 상준인데 나랑 같이 데이트할래?
저기 가는 저 상장자가 오!
세상상상냥야.
오!
선장님 한 게 뭔데요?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데. 야, 조용히 먹어! 야, 어디야? 아, 좋았어. 아, 느껴지는가 이 바다의 냄새. 돌다 돌다가 부산까지 와버렸습니다. 딱 좋구만. 부산에서 보물 찾아가지고 해적선 타고 바로 해외로 가는 거야. <laughs> 부산에 보물이 어디 있는지 한번 찾으러 가보지. 아, 이쪽으로 가라고 돼 있는데. 어? 잠깐만, 여기잖아. 어, 좋아. 오늘은 또 부산여자대학교에다가 보물을 숨겨놨구만. 큰 보물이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대학교도 아니고 부산이 들어가 있잖아. <laughs> 기다려라, 내 거다. <laughs> 잠깐만, 이게 지금 학교야? 지금? 학교에 뭐 이런 게 있지. 야, 이거 뭐야. 와, 뭐야 이거. 이거 내가 그 티비에서 보던 건데 이게 내 이름이 써있네 이게. 어, 내가 여기서 이걸 해볼 줄 몰랐네? 나 그러면 해적 컨셉 버리고 부드럽게 가야 되나? 나는 옥순. 좋아. 아, 이거 막상 하려니까 되게 설레네. 옥순아! 나 상준인데 나랑 같이 데이트할래? 나 상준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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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두 명이야! 와! 두, 두 명, 두 명이나 해줬어! 아, 일단 하고 계세요. 옥순이 안 나온 것 같으니까. 옥순아! 여기 부산여자대학교 혹시 학생이신가요?
네.
그럼 그렇지, 이거. 아, 수업 듣는데요?
여기는 다도관이라고 이제 학생들 이제 와서 예의에 대해서, 예절에 대해서.
어. 아, 그 여기가 수업을 듣는 곳이기도 한 거예요?
네.
부산여자대학교가 역사가. 아, 이제 들어온 신입생 이사학번.
아니요, 저, 아니에요.
그럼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부산여자대학교 총학생회 부총학생회장 박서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총학생회장.
네, 안녕하세요. 간호학과 사 학년 만학도 최이안입니다.
몇 학번이시고요?
이일학번.
이일 학번이요.
저는 이 학번 간호학과, 네, 간호학과 삼 학년입니다.
이이 학번? 저는 근데 이제 해적인데 약간 이제 간호학과 분들이라 그런지 조금 약간 차분하고 약간 해적 같은 모습이 없는데 그 환한 모습 한번 보여주세요. 두 분 다 한 번.
어?
강하게 무섭게 하면 안 돼.
나는 해적이다!
아, 안 무서운데.
아!
아, 이제 좀 무섭네. 자, 나는 해적이다. 다시 해봐. 무섭게.
나는 해적이다!
어, 좋았어. 이제 우리 가가지고 보물을 갈취할 거야. 어, 잠깐만, 가기, 가기 전에 한 번만 더 해보고 혹시라도 있으니까. 옥순아! 진짜 없어? 너 없으면 나 해적이 된다. <laughs> 가자, 보물 찾으러. 가자!
여기가 맞는 거야? 음. 여기가 맞아요? 네. 이거 카페인데? 오! 네, 안녕하세요. 여기
잠깐만요. 작업 끝내고 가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이제 말해도 되나요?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어, 예.
부산여자대학교 공용장비센터 로스팅 활용실의 양팔현 연구원입니다.
아, 아까 그게 한 게 로스팅을.
예, 예, 로스팅을 한 건데, 교화가 동백입니다.
아.
동백꽃을 그 시연할 수 있는 시그니처 브랜딩을 한번 해보자 해서 에티오피아 팔십 퍼센트, 케냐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로스팅을 한 겁니다.
음, 음. 음, 음.
어떤, 어떤 아로마를 갖고 있는가, 그런 향, 향미를 갖고 있는가.
오. 오. 뭔가 이게 되게 진하고 되게 좀 기분도 좋아지고 뭔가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 조금 있네요.
아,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부산여자대학교 안에 이런 곳이 있는 이유는?
전국 최초로 바리스타과가 개설이 되었고, 바리스타인을 양성하고 전문 양성자 양성하면서 좀 더 커피 산업의 발전을 더 도모하기 위해서.
예. 아. 아, 그럼 학생들도 여기서 같이 연구도 하고 수업도 듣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아, 너무 좋다.
소상공인들하고 같이 협력하면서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부분과 커피 산업 발전을 위해서 발맞춰 가기 위해서 커피 로스팅을 창했습니다.
아, 그럼 앞으로의 또 목표가 있습니까, 이제?
산업협력체랑 협의체를 구성해서 소규모 카페에 그 자기 콩을 가지고 매장을 운영하는 소상공인들한테 공동 장비를 제공해서 자기만이 갖고 있는 그 커피를 가지고 영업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
음. 음. 음.
예, 그런.
어, 저희가 여기 온 이유는 사실 보물이 있습니까?
그걸 섣불리 또 알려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커피를 무작위로 떠서 이십 그램으로 맞추는 거.
음. 누구랑 대결합니까?
응?
교수님이랑?
아니요. 우리 저, 예, 우리 저, 저, 예, 지금,
있어요? 여기 제자분이 있습니까? 아, 여기도 이제 조, 우리 해적단처럼 조직적으로 좀 움직이시는 분데 저희가 이기면은 보물 지도도 주시지만은 선생님이 직접 이렇게 로스팅한 커피도 세 잔 주십시오.
예. 네네. 그러겠습니다.
자, 이제 그 왜 변하셨죠? 어떤 분인지 알아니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어, 네, 저는 링크 사업단 유예린입니다.
바리스타과를 나오셨나요?
아니요, 저는 항공서비스과 나왔어요.
아, 그러면은 바리스타과를 나오면은 이 이십 그램 잡는 거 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 번도 안 해보신 거죠?
네, 처음.
자, 보세요. 자, 누가 먼저 한, 한 명씩. 그거 끝이에요?
한 번 더 해야 될까요?
아, 돼요, 돼요. 충분히. 아직 뭐, 아니, 아니, 근데 기다려. 기다려. 왜 이렇게 급해요? 기다려. 기다려. 충분히 느껴요. 느껴. 무게 느껴.
이 정도 할게요.
오케이? 끝? 오케이. 자, 어. 가시죠. 잠깐 봐봐, 봐봐, 봐봐. 아, 한 명은 빼고 한 명 더 넣고 있어요.
됐습니다.
아, 둘이 딱 봐도 약간의 차이가 있어. 자, 가시죠. 자, 손님 먼저 올리시죠. 한 이십오 나와야 돼. 오케이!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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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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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올리세요. 이겨, 올리시죠. 이십일 점 사! 이십일 점 사! 이십일 점 사! 이십칠 점 사!
아, 커피를 맛있게 먹는 방법을 한번 알려주시죠, 저희한테.
이렇게.
어떻게 해요?
이렇게 빨아들여서 갖고 혀끝 안쪽으로. 음. 음.
어떻게, 어떻게 마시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시죠. 아, 집에서 커피 이렇게 먹고 있으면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데.
예. 예.
야, 조용히 먹어! 이럴 것 같은데. 일단 보물을 좀, 이제 지도를 좀 주시죠.
예.
제가 맛있는 커피라는 보물을 먹었으니까.
예.
아, 여기를 가야 되는 거구나. 언택트 스튜디오, 어딥니까?
어, 여기인 것 같습니다.
여기?
네.
오케이. 언택트 스튜디오. 맞아?
맞습니다.
유니버설 스튜디오라고 써 있는 거 아니야? 여긴다, 가자.
또 무슨 소리?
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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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들어오십시오.
교수님. 어, 어떤 게 진짜죠?
접니다.
어, 예, 알겠습니다. 예. 저는 해적입니다.
아,
선생님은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부산여자대학교 산학협력 정보 담당관으로 있는 최영철 교수입니다.
예, 여기는 뭘 하는 곳인지 좀 설명해 주시죠.
보시는 바와 같이 영상, 강의 및 동영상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스튜디오입니다. 어, 원격 교육, 그 원격 회의 및 컨텐츠들을 제작할 수 있게끔 어, 많은 시설과 장비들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런 곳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까?
몰랐습니다.
간호학과에는 조금 뭔가 이게 언택트 스튜디오랑은 조금 상관이 많이 좀 없었나요?
제가 알기로는 간호학과에서 제일 많이 이용을 <laughs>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공부를 안 하세요?
교수님들이 이용하시겠죠.
또 이게 특별한 과랑 뭐 조금 이렇게 협력을 해서 뭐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있다고 하던데.
글로컬 웰니스 관광이라는 것을 우리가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는데요.
음,
여기에는 항공서비스과, 그다음에 바리스타과, 호텔 제과제빵과들이 참여를 해서 상품을 기획을 하고 이 상품에 따라서 효용성, 수익성을 보고 우리 기술 이전까지도 된 사업입니다.
음,
또 하나의 사업은 우리가 비스타트업 펫이라고 해서 지역 맞춤 어, 창업 특화 사업으로 해서 반려동물과 관련된 사업체들과 함께 경쟁을 해서 특별상까지 받은 그런 우수한 창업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아, 지금 많은 것들을 하고 계시는군요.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데 보물도 조금 체계적으로 좀 숨겨놨을 것 같은데.
제가 듣기로는 우리 보물을 찾기 위해서 몸을 아끼지 않고 도전한다라는,
음. 여기도 또 이제 어쩔 수 없이 게임을 네. 또 해야 됩니다.
여기가 어쨌든 스튜디오이다 보니까 아나운서처럼 아, 우리가 질문지를 세 개를 제공을 해드릴 건데 발음 얼마나 정확하게 잘 하는지.
이런 걸 해본 적 있습니까?
안 해봤어.
저는 좀 많이 해봐가지고 제가 먼저 하면은 한 방에 끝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실래요?
네.
그럼 제가 일 번 할게요.
네.
이 번.
제가 삼 번 하겠습니다.
이 번? <laughs> 정할 필요 없어요.
끝나요, 제가.
준비되셨나요?
예.
그럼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네. 저기 가는 저 상장사가 새 상상상장사야.
땡! 다음 분. 다음.
이런 식이에요? 파워, 파워.
저도 저런 게 나올 줄 몰랐어요.
가장 짧은 문제입니다.
그 짧은 거? 아, 내가 그거 했어야 된다.
신진샹숑 가수의 신춘샹숑쇼.
잠깐만, 잠깐만요. 왜 땡이죠? 자, 저희가, 저희는 맞은 것 같은데. 어디가, 어디가, 예, 웃으면 안 돼. 자, 이거 한번 연습해보자고요, 그냥.
신진 샹숑 가수의 신춘 샹숑숑.
뭐야, 잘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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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브레인이었네.
가보자, 가보자.
아, 일 번 해야 됐네.
마지막 문제 들어갑니다.
저기 저 뜀틀이 내가 뛸 뜀틀인가, 내가 안 뛸 뜀틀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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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과를 잘못 선택했어. 이 아나운서 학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그래야 되나요?
와.
아, 오케이. 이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가볼 건데 교수님은 언제 가볼 거냐? 나는 상장사냐? 교수님은 새 헌장사냐? 가자! <laughs> 하이브리드 클래스룸.
네.
아까 약속한 거 아니셨죠?
예?
아까 약속한 거 아니셨죠?
그 보물을 받으면 네. 똑같이 나누는 거예요. 아, 저 해적이지만 우리 팀한테는 관대합니다.
아, 알겠어요.
예, 거짓말 안 합니다. 예, 보세요.
알겠습니다.
예, 야, 보세요. 자, 하이브리드 클래스룸. 오, 여기 좀 특이해. 야, 링크 습격단을 환영하는, 환영하는, 환영하는.
와, 해적이다. 멋있다.
야, 환영하는 어떤 그, 그 모니터를 이렇게 딱 풀어가지고 보물이 있다는 거죠. 자, 보물을 찾아야 됩니다. 근데 보물이 원래는 들어오면은 딱 보이거든요? 어, 여기 있다.
네?
찾았어요. 내 자신이 보물이다.
아.
파워.
아니야.
파워.
어, 근데 이거 좀 약간 튀어나온 것 같아.
뒤져봐요, 뒤져봐.
와, 찾았다.
삼 등분 할 거예요.
네.
너, 너무 그렇게 뭐 하지 마세요.
알겠 네.
선물은 팍팍 뜯어요.
오! 오! 오!
아이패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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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마켓.
이걸 어떻게 삼 등분 해? 한 명이 가져야 돼요.
와.
이 해적단을 꾸린 사람이 가져야겠죠.
혼자님이 한 게 뭔데요?
일단 가위바위보 말고 제로 알아요, 혹시? 하나, 둘, 셋, 둘! 우와!
하나, 둘, 셋, 넷! 아!
얼굴 하면 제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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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왜, 왜, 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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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 아, 아, 했어요. 아, 아.
아!
와.
어, 뭐야?
뭐야?
아, 나.
뭐야? 뭐야?
뭘, 뭐야요, 아이패드지.
어?
어? 뭐예요?
왜 착한 사람만 보이는 거야?
뭐야? 빈깍이야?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아, 해적왕이 너무 짠돌이라 아무것도 안 놓고 갔네요, 보물을.
그 아무것도 안 넣었으면 미리 얘기를 해야죠. 이거 가지려고 추한 모습 다 보였는데.
아무튼 축하드려요.
어쨌든 이거 나를 매번 이렇게 골탕 먹이는데 언젠가는 보물 내놔라 해적아. 알았어? 나 포기하지 않고 내가 보물 찾으러 간다. 전국을 제패하는 그날까지 해적왕이 간다!
간다!
가지세요.
아! 야, 팔자, 팔자. 팔어. <laughs> 당근을 팔어.